시니어 기침의 위험신호 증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니어에서 기침은 흔한 증상일 수 있지만 특정한 위험신호와 동반될 경우에는 심각한 질환, 폐렴, 결핵, 폐암, 심부전 등을 시사할 수 있어 반드시 의료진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노인의 기침이 단순 감기 후 남은 증상일 수도 있지만 혈담 장기와 호흡곤란, 체중 감소, 발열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흉부 엑스레이, 씨티, 혈액검사 등을 통한 정밀 진단이 필요합니다. 일. 혈액이 섞인 기침, 혈담, 객혈입니다. 폐암, 폐결핵, 기관지 확장증, 폐혈관 질환 가능성이 있습니다. 소량이라도 반복되면 주의해야 합니다. 이. 삼 주 이상 지속되는 만성 기침입니다. 감염성 질환, 결핵, 만성 기관지염이나 악성 종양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침이 점점 심해지는 경우 특히 주의합니다. 삼. 고열, 오한, 호흡곤란 동반입니다. 폐렴, 폐농양, 급성 기관지염 악화 등 심한 감염을 시사합니다. 사. 체중 감소, 식욕 부진, 전신 쇠약입니다. 암이나 만성 감염, 결핵 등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오. 밤에 심해지는 기침, 숨참, 호흡곤란 동반입니다. 심부전, 심장에서 기인한 폐부종 가능성이 있습니다. 육. 천명음, 쌕쌕거림이나 흉통 동반입니다. 천식, 씨오피디 악화, 폐색전증, 협심증 등 위험성이 있습니다. 칠. 의식 변화나 삼킴 곤란 동반입니다. 흡인성 폐렴 위험, 신경학적 질환 관련 가능합니다.